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루케시오 신부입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. 여기 뒤에 모셔 있는 우리 성모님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 지향을 받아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밑에 보이시는 댓글란을 통해서 제가 갖고 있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점, 또 필요하신 기도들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그 기도들을 받아서 다음 영상에 시리즈로 계속 제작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기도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, 어떤 기도문을 배워보고 싶으신 점, 또 특별히 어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싶으신 경우가 생기면 이 아래에 보이시는 이 댓글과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서 저에게 알려주십시오. 혹시라도 이름을 공개하실 수 있으면 저도 공개하면서 누구 어느 자매님의 지향을 받아서 기도한다고 하고, 그게 마음에 번거로우시다면 익명으로 남겨주시면 영상을 제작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라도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합당한 은총이 내려지기를 청하는 게 저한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서로 필요에 맞게 기도하고 또 도움을 주고받는 그런 형제 자매 시간으로서 지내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부탁드리지만 아래 댓글에나 혹은 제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필요한 기도나 지향과 또 어떤 배우고 싶은 점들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그것을 반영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하는 루케시오 신부입니다. 감사합니다.